말씀 시편 13편입니다. 여호와여, 어느 때까지나이까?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? 주의 얼굴을 나에게 언제까지 숨기시나이까? 내가 나의 영혼에 경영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쳐서 자긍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까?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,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. 내가 요동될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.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였사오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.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나를 후대하심이로다. 아멘. 우리는 영이 막히면 내 마음에서 날마다 경영합니다. 무슨 죄에 빠졌을까? 왜 응답이 되지 아니할까? 충만함이 소멸돼 버리면, 그래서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라 하신 말씀이 그 말씀이십니다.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셔서 봉사 헌신으로 능력이 주어지고 충만이 주어지는데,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와 부활하심이 우리에게 능력이고 충만함입니다. 날마다 충만하셔서 내일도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아멘.